겨울의 문턱에서 당신께 띄우는 편지. 입동이 지나고 가을빛은 어느새 마음 한켠에 물러앉았습니다. 찬 바람에 옷깃을 여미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올해도 참 잘 견뎠구나. 그래도 아직 남은 날들이 있다. 지금 우리는 가을과 겨울의 사이 어딘가를 걷고 있습니다. 쓸쓸함과 설렘, 아쉬움과 기대가 묘하게 섞인 시기지요. 하지만 이 계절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. 이제는 따뜻함을 꺼내놓을 때입니다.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겨울을 덮이고 당신의 웃음 하나가 하루를 환히 밝힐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 너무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작은 기쁨 하나, 소소한 감사 하나, 그것이면 충분합니다. 낙엽처럼 흘려보낼 건 보내고 겨울 땅 속에 숨쉬는 봄처럼 희망을 품고 오늘을 걸어가 보실까요? 새롭게 시작하는 계절, 사랑하는 사람들과 포근한 눈빛을 나누고 당신 안의 온기로 주변을 데워주세요. 아직 올해는 끝나지 않았고 당신의 따뜻한 마음은 누군가의 시작입니다. 좋은 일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사랑과 기쁨, 소망과 감사가 우리님의 삶을 가득 채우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도 함께여서 감사합니다. 겨울의 문턱에서 당신께 띄우는 편지.